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으로 함께 하시고 복 주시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삼십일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경에서 우리는 히스기야 왕 때 백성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 이후에 성전 제사가 체계적으로 재개된 것과 백성이 풍성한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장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성경 일 절은 이 모든 일이 끝나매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이 모든 일이란 히스기야 왕 때 오랫동안 끊어졌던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킨 일을 가리키지요. 히스기야 왕은 왕위에 오르자마자 바로 성전문을 열고 성전을 정화하고 성전 제사를 회복시켰습니다. 이어서 그는 유다뿐 아니라 이제는 패망한 이스라엘 지역까지 보발꾼을 보내서 둘째 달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킨다고 백성을 예루살렘으로 초청합니다. 온 유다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의 일부가 예루살렘에 모여 율법과 다윗의 규례에 따라 유월절을 지키고 큰 기쁨과 축복의 축제가 무려 두 주간 동안이나 계속됐죠. 오늘의 성경이 소개하는 일은 이 모든 일들이 끝나고 난 다음에 있었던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역대기 기자는 일부러 이스라엘 무리가 라고 해서 유다와 이스라엘을 합친 열두 지파를 통칭하는 의미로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는 히스기야 왕이 유다 왕이면서도 북왕국 이스라엘이 이미 멸망해버렸기 때문에 그 땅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까지도 유월절에 초청하여 민족적 통합을 시도한 것이 성공적이었다고 평가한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유월절과 무교절을 두 주간에 걸쳐 지킨 이스라엘 백성이 각자 자기 본성 기업으로 돌아가는 길에 성읍들에 있던 우상과 산당과 제단들을 제거합니다.
그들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모였을 때는 예루살렘 안에 있던 우상과 제단과 향단들을 제거했습니다. 이것은 유월절에 참여하기 위하여 스스로를 정결하게 하는 행위의 일환이었습니다. 이제 유월절 축제를 통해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회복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들이 가는 곳마다 우상을 제거하고 우상의 제단과 향단들을 제거하고 오랜 동안 많은 왕들이 손대지 못했던 산당들까지도 제거합니다. 이것은 회복된 하나님의 언약 백성에게 합당한 삶의 방식을 백성이 스스로 채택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즉, 이제 백성이 완전히 하나님께로 돌아섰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의 헌신이 온 민족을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다시 회복시키시고 통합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땅하게도 이스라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밖에는 말할 수 없겠지요. 백성이 자기 삶의 현장으로 되돌아간 다음에 히스기야 왕은 성전 제사가 일상적으로 드려질 수 있도록 필요한 조치를 취합니다. 그가 취한 조치는 율법과 다윗의, 아, 율법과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선지자 갓과 나단과 함께 체계화시켰던 성전 봉사의 틀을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을 반열에 따라 이십사 조로 나눠서 순번제로 근무하게 한 것이나 레위인 중에 찬양대와 악기 연주자들을 세우고 성전에 봉사할 레위인들을 지정하고 성전 경비대들을 지정했다는 것이죠. 또 히스기야 왕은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성전에서 번제 드릴 때 쓸 수 있도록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드렸습니다. 히스기야는 국고에서 이것을 처리하지 않고 왕의 사유재산 가운데서 드렸습니다. 왕이 드린 것들은 아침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에 번제를 드릴 때 쓸 제물들을 왕이 직접 드린 것이지요. 뿐만 아니라 히스기야 왕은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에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몫의 음식을 주어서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고 명령하기도 했습니다.
그 결과 오 절 이하에서 보는 것처럼 예루살렘에 사는 백성뿐 아니라 유다의 여러 성읍에 살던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풍성하게 드렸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들은 것은 기업을 배정받지 못했던 레위인들에게 성전의 봉사에 전념할 수 있도록 마땅히 그들에게 주어야 할 몫이었죠. 제물로 짐승이나 곡식이나 포도주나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 이렇게 제물로 드린 것 가운데 제사장의 몫과 레위인들에게 돌아가는 몫이 있었지요. 그런가 하면 십일조도 드렸습니다. 이때 말하는 십일조는 십일조가 성경에 보면 두 가지가 나오는데 하나는 매년 드리는 십일조고 다른 하나는 삼 년마다 한 번씩 드리는 십일조였습니다. 매년 드리는 십일조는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내게 돼 있어서 이것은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에게 주로 쓰게 됐던 것이고, 삼 년마다 한 번씩 드리는 십일조는 각 성읍에서 모아가지고 그 성중에 살고 있는 레위인이나 고아나 과부나 객이나 이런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 공동체가 책임지는데 사용할 수 있도록 했던 게 삼 년마다 드리는 십일조였습니다. 백성들이 이렇게 드렸던 것들은 성전 마당에 쌓았을 때 여러 더미가 될 정도였습니다. 칠 절은 이처럼 드린 것이 셋째 달에 시작해서 일곱째 달에 어, 마쳤다고 합니다. 셋째 달에는 초실절이 있고 맥추절이 있는 달이고요. 일곱째 달은 추수감사제 성격까지 가졌기 때문에 수장절이라고도 불리는 초막절이 있는 달이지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무언가 거둘 것이 있을 때부터 시작해서 더 이상 거둘 게 없을 때까지 계속해서 성전에 기쁘게 드렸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과 방백들은 백성이 성전에 드린 것들이 여러 더미를 이룬 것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백성을 축복합니다. 당시 대제사장 아사랴는 백성이 예물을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라고 십 절에서 왕에게 보고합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기 때문에 백성이 하나님께 드리는 분량이 많아질 수 있었다고 말한 것이지요. 이것을 왕과 방백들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먼저 찬양을 드리고 또 넘치게 드린 백성에게도 축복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이에 히스기야 왕은 성전에 방들을 만들어 보관하고 보관한 것들을 배분할 책임자들을 지정합니다. 또 어떻게 배분할 것인지도 명령합니다. 책임자들도 하나님께 제사 드릴 제물 담당자와 제사장들에게 배분할 담당자, 또 레위인들에게 배분할 담당자들을 각각 따로 세워서 업무의 효율을 기했습니다. 제사장들에게 배분할 것은 족보에 기록된 삼 세 이상의 남자들과 매일 성전에서 수종드는 사람들에게 배부하도록 했고, 레위인들의 경우에는 이십 세 이상으로 반열에 따라 직무를 맡은 사람들에게 나눠주게 했습니다. 이때에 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만 준 것이 아니라 그들의 어린아이들이나 아내들이나 자녀들의 숫자를 감안해서 배분했던 것으로 보이지요. 또 십구 절에 보시면 성읍 가까운 들에 사는 아론 자손 제사장들 이렇게 언급되어 있는데, 제사장들은 기업이 없는 대신에 그들이 가진 짐승들을 키울 수 있도록 성 부근의 초장을 레위인들에게 주었죠. 그래서 그 초장에 살고 있던 아론 자손 제사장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대제사장직이 사독 계열의 아사랴였습니다. 그런데 사독 계열의 제사장들에게 뿐만 아니라 원래 제사장 혈통인 아론 자손 제사장들에게도 차별 없이 나눠줬다는 말씀을 이렇게 보고하고 있는 것이죠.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은 이십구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에서 다뤘던 히스기야가 했던 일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던 것을 말합니다. 이때 역대기 기자는 행하다라는 말을 그 동사형과 명사형을 포함해서 네 번씩이나 반복하여 히스기야가 믿음대로 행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강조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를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다라고 평가할 수 있었던 것이겠죠.
역대기 기자는 히스기야의 행위를 평가하는 맨 마지막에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그의 마음이 나뉘지 아니한 온전한 마음으로 행했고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가 하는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해주셨다고 말합니다. 그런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의 형통의 복을 주셨다는 것을 확실하게 기록해 둔 것이죠. 우리는 오늘의 성경에서 한 사람의 결단과 행동이 온 나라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쳐서 망할 수밖에 없는 나라가 되살아나고 형통케 되는 결과를 가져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히스기야가 왕이었기 때문에 온 나라를 살릴 수 있었겠지요. 우리는 히스기야 왕 같은 대단한 지위에 있지는 않지만 우리 또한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결단할 수 있고 결단한 것을 실천에 옮길 수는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결단하고 실천한다면 히스기야처럼 국가적인 차원은 아닐지 몰라도 가족 차원이라든지 회사 차원이라든지 교회 차원이라든지 아니면 동네 차원의 의미 있는 변화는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중심에서부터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것이 우리의 실천을 통해 구체화될 때 우리 삶의 즉각적인 변화와 개혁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일은 아무리 한 개인 차원에서 일어난다 해도 세상의 흐름과는 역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주목은 경우에 따라서는 핍박이나 박해로 돌변할 수도 있고 때로는 공감과 동조로 이어질 수도 있겠지요. 어떤 경우라도 우리에게 그런 변화를 일으킨 것이 영원히 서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목하실 수밖에 없지요. 우리의 삶은 그렇게 하나님께 아신 바 될 것입니다. 오늘의 성경에서 역대기 기자는 시편 일 편 육 절의 말씀처럼 의인의 길은 하나님께 아신 바 되고 그 결과는 의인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형통케 하시는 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으로서 다시 하나님께 정직하게 드리고 넘치게 드린다고 말하지요. 이런 선순환이 우리들의 삶 속에 우리 교회 안에 항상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런 말씀을 붙들고 다음 두 가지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결단이 실천으로 이어져서 하나님의 형통케 하시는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으로서 더욱 풍성하고 넘치게 하나님께 드리는 선순환이 일어나도록 기도합시다. 또 히스기야 왕 때 유다와 이스라엘의 통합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나라의 분열된 국민들과 특히 한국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다시 연합하고 하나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히스기야 왕 한 사람의 변화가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을 이루었는지를 보게 됩니다. 우리도 우리의 믿음의 결단이 실천으로 이어지고 우리의 실천으로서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시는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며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으로서 다시 하나님께 넘치게 드리는 선순환이 우리의 삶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 위에 늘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히스기야 왕 때 유다와 이스라엘의 통합이 있었던 것처럼 이제 우리나라의 분열된 국민들과 특히 한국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다시 연합하고 하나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과 또 우리가 어제도 기도했던 우리 환우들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혜순 권사님, 임상은 집사님, 반채우 자매, 김은미 권사님, 이런 분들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